실제로 저는 학창 시절에 어, 중학교 때까지는 정말 공부를 잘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반에서 항상 한 자리를 한 자리대를 했었고, 하지만 운동이라는 핑계로 예체능에 빠지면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뒤에 한 명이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 그 한 명은 드럼을 쳤던 친구로 기억을 하고요. 자주 볼 수가 없었습니다. 실제로 그래서 저는 뭐 이미 다 알려졌지만 고등학교를 빨리 자퇴를 하고 검정고시를 빨리 보고, 전 충북 청주에 정말 지방 아이인데 서울 노량진으로 혼자 살기 시작한 자취 혼자 생활이 지금 십이 년째 혼자 서울에서 살고 있고요. 어, 그냥 모르겠지만 못 모르고 그냥 앞만 보고 달려온 것 같아요. 그냥 그때그때 앞에, 앞에 놓여진 상황만 생각해서 검정고시? 검정고시. 수능? 수능. 대학교 가야 되는데 다시 또 운동해야 되나? 체대 입시. 대학교 가니까 아유, 대학이 또 싫어졌네. 군대! 군대 갔다 오니까 뭐 해야 되지? 연기 한번 해볼까? 연기! 어? 연기하니까 또 원장님이 추-, 추천을 하네? 서울예대. 그러니까 연극, 어, 연극! 어, 회사, 방송, 드라마, 영화 여기까지 온 겁니다. <laughs> 저 짧게 설명드렸습니다. 네.